조두레박 신부의 영적 일기, 마카리오스 그리고 리치함. 교회 전례록으로 대림 첫 주를 보내면서 고운님들과 행복을 나누고 싶습니다. 마카리오스, 행복하여라 는 말입니다. 이 뜻은 하느님이 누리는 기쁨이고 하느님이 누리는 기쁨을 인간에게 나누어 주는 축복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마카리오스는 천국에서 만나서 누리는 기쁨이고 축복입니다. 예수님께서 홀로 산속에서 기도하시고 내려오시는데 이미 많은 사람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특히 가난으로 배고픈 사람들, 병들어 고통받고 신음하는 사람들, 이 모든 사람은 몸과 마음에 크나큰 상처와 고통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께 나와서 낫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순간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마카리오스, 행복하여라 라고 외치십니다. 그런데 행복이라고는 전혀 몰랐던 사람들이 행복하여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깜짝 놀랍니다. 사는 동안 행복이라는 것을 몰랐던 사람들이 우리가 정말 행복할 수 있을까? 라는 의심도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권력 있는 사람들 그리고 돈 있는 사람들에게 당하고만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당하고만 살아온 백성들을 보시고 마음이 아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아픈 삶에 위로와 축복을 빌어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마카리오스, 행복하여라. 그러니 어렵게 힘들게 살아왔던 그 백성들의 삶의 자리가 천국으로 이미 변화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 시기는 마카리오스와 같은 축복일 것입니다. 그러기에 어떤 어려움에 있다고 할지라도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님께서 가까이 오고 계십니다. 오늘 저희 앞에 빛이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촛불 하나가 환히 켜져 있듯이 예수님은 한 줄기 빛으로 홀연히 우리 곁에 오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사람의 아들이 권능과 큰 영광을 떨치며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볼 것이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어라. 너희의 속량이 가까웠기 때문이다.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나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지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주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은 아무렇게나 살아서는 안 됩니다. 즉, 모든 일에 스스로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하느님께 찬양을 드리고 하느님의 말씀을 묵상하여 나를 단단해지게 하는 긴 여정을 함께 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시편 팔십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님, 너의 하느님이다. 너를 이집트 땅에서 끌어올리니다. 네 입을 한껏 벌려라. 내가 너를 채워주리라. 요한묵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 문 앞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목소리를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의 집에 들어가 그와 함께 먹고 그 사람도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대림 시기는 주 예수님이 점점 더 가까이, 아주 가까이 오시기에 영적으로 깨어있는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요즘 묵주기도 산책하면서 가을이 겨울로 바뀔 때 나무들이 잎들을 떨어뜨리는 이유가 뭘까 라는 묵상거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머지않아 다가올 봄이 있기 때문이고 또한 모든 것을 비워내야만이 더욱 싱싱한 잎과 꽃을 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오늘 묵은 잎을 떨어내는 나무처럼 아낌없이 고우님들의 마음을 비워내도록 노력하십시오. 상처받았던 마음들, 미움과 분노에 가득 찬 마음들, 세상 욕심으로 가득 찬 마음들, 파 한번 웃으시면서 묵혀두었던 헛된 마음들을 날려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다시 오시는 예수님, 이미 여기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우리 삶의 자리에 자비와 용서로 축복하기 위해 고운님들에게 다가오고 계실 것입니다. 이제 손을 높이 하고 따라 외쳐보시기를 바랍니다. 레치암. 레치암은 축복된 삶을 위하여 라는 뜻입니다. 즉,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뿐만 아니라 어렵고 힘들고 때론 사는 것이 짐스럽게 느껴지는 날이 올지라도 우리 삶은 여전히 거룩하니 서로를 위로하고 축복하자는 뜻입니다. 저 두레박 사제도 레치암을 외치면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운님들과 간호하는 고운님들, 그리고 고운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저희에게 오실 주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기도하시면 기쁨의 좋은 소식이 다가올 것을 믿고 고운님들 모두 레치암을 외치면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충만한 대림시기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